또 다른 누군가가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거룩하고 무한하신 분, 완전하고 전능하신 분이 나의 인생의 동반자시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 이 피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또 내 가족, 또 내 이웃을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고 주소서. 주님 홀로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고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으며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오직 죄인만 빈손으로 내버려 두십니다. 당신께서는 친히 만드신 것이 헛되고 쓸데없는 것이 되기를 원치 않으시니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고 은총을 내려 저희 마음을 채워주소서. 그렇고 곳곳에서 계속 감염자가 이렇게 생겨나고 있고 안심하지 못하는 이런 상태고 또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상태도 지금 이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감염자가 돼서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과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네, 이런 점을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팬데믹 시대에 우리가 레지오 단원으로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네, 이런 점을 잠깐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네, 여러분들의 어떤 이 직무를 충분히 충실하게 잘 수행하기 위해서 하느님께서는 거기에 적절한 그 은총, 능력의 은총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위대한 사람, 정말 높은 사람, 슬기로운 사람, 유식한 사람, 이런 어, 하느님 앞에서 이런 사람이 되시기를 레지오 단원으로 살아가면서 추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 오늘 간단하게 피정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햇님만 내님만 오신다면야 평생 이대로 숨어 숨어서 피고 싶어라.